문제 틀리면 가만 안 두겠어. 네.
<laughs> 가만 안 두면 어떡하려고.
자,
아, 제발 쉬운 문제 좀.
됐다.
알았어요. 쉬운 문제 낼게요. 지금 이제 전곡중학교 나오셨으니까
네.
어, 이렇게 하니까 되나?
전곡 쪽, 전곡, 그리고 철원, 파주, 그 다음 어디까지 갈게요?
반찬이 다 나오질 않아.
문산도 갔대요? 어디까지 가?
네, 문산은 좀 그렇고 차라리 동두천이 더 가까워요.
동두천, 오케이. 동두천까지 응원 문자 좀 여러분 보내주시면 저희가 선물 쫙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다 놓으니까 잘 된다.
자, 이제 학연 지연과 함께하는 동네 친구를 위한 보너스 퀴즈.
반찬이 다 나오네.
자, 이 문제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보너스 퀴즈.
여러분의 응원에 힘입어 퀴즈에 성공하면은
퀴즈.
퀴즈 퀴즈 보너스 퀴즈.
이은정 씨께는 획득한 기본 선물 가운데 15만 원 상당의 가족사진 촬영권 얹어드리고요.
보너스 퀴즈.
자, 동네 출신 청취자분들 커피 쿠폰 보내드립니다.
많이 아파.
자, 준비되셨죠?
네, I'm ready.
자, you ready 맞아요?
밥을 먹어야지 안 아프지.
확실해요?
아, 제발 쉬운 문제 좀.
아이고, 정말.
<laughs> 주세요.
이 문제 잘 들으면 진짜 맞출 수 있어요. 네, 장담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잘 들어봐요. 문제 드립니다. 다음은 중학교 1학년 1학년 한문 문제입니다.
부추무침이 여보 끝내줘. 맛있어.
동아시아에서
맛있어?
음,
태양년의 태양을 환경에 따라 24등분하여 계절을 나눈 것을 절기라고 하는데요.
여기 죽여줘.
여기서 문제. 이것은 24절기 중 첫째 절기로 대한과 우수 사이에 있는 절기인데요. 옛 어른들은 이것을 처음으로 맞는 중요한 절기라고 여겨 복을 기원하는 글을 써서 대문이나 기둥, 천장에 붙여놓기도 했습니다.
<clears throat> 입춘?
음.
이것이 지났지만 요즘 날씨는 아직 좀 춥죠. 이것은 무엇일까요?
네.
자, 본인에게 15만 원 상당의 가족사진 촬영권, 응원해준 동네 친구 30명의 선물이 걸려있는 이 문제, 주관식 문제.
입춘대길.
정답은요?
입춘!
입 뭐요?
입춘!
확실합니까?
네, 입춘입니다. 입춘 백일이라고도 쓰죠.
입춘.
<laughs>
자, 입춘.
<laughs>
입춘! 네, 입춘!
조용히 하세요. 입춘. 정답입니다.
웃기지 않아, 여보?
어.
아, 몇 사람이 사는 거야?
엄마 해야지, 엄마 <laughs>
그만하고 진짜 잡다.
은정 씨, 그 집에 몇 사람 사는 거예요, 지금?
네. 지금 남편 아직 출근 전이고, 그래서 지금 5사람 있어요, 5사람.
<laughs> 아, 시끌시끌하네. 예?
네, 아침, 층간소음 때 전화지 걱정되네, 또. <laughs> 갑자기 뛰어서.
아, 그래. 하여튼 축하드리고, 예, 가족사진 촬영권 받아가고,
네.
음,
네.
그리고 이제 어떤 그 가족끼리 어디 즐거운 추억 하나 만들었네요, 오늘, 그죠?
부추김치가 맛있어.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맨날 아침마다 제가 KBS 그 아침마다 그,
음.
음.
뭐지?
예.
그 팝스, 굿모닝 팝스 있잖아요.
예, 예, 예.
그거부터 애들이 너무 일찍 일어나서 그거부터 틀어놓고 항상 시작하거든요.
음.
그 육아를.
네네네네.
네, 그래서 다 너무 잘 듣고 있어요.
그래요. 고맙습니다. 저희도 감사하고, 선물 저희 우리 쫑디한테 혹시 아니면은 뭐 가족들한테 한마디 해요.
네.
우리 은정 씨. 네.
아, 우리 가족들, 이번에 셋째 또, 어떻게 생겨서, 딸 가져서 너무, 너무, <laughs> 너무 좋고, 우리 가족들 다 건강하게 행복하게 계속 앞으로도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
음. 예, 예.
그리고 남편도 너무 고생하고 있고 고맙다는 말 좀 전하고 싶어요.
그래요. 예, 정말 얘기 잘해주셨습니다. 은정 씨, 이 얘기하면 화낼 수도
네. 네.
부탁드립니다.
있는데, 넷째도 낳을 거예요?
아, 이제 공장문 닫았습니다.
공장문. <laughs> 아우,
<laughs>
없습니다.
대박인데.
이제 없습니다. 넷째는.
아, 그래요.
공장문.
없고,
네.
맞네.
다섯 가족으로
음,
수술했나 보네.
잘 사세요.
수술했대요.
네,
공장문
그래요.
감사합니다.
닫았어.
안녕.
안녕.
안 생기게 했나 보네.
네, 남편도 안녕.
아주.
음.
아, 예. 자, 0124님, 전곡중 28회 졸업생입니다.
음.
너무 반가워요. 이렇게 전곡이 나오다니 화이팅입니다. 응원해요. 1472님, 전곡중 3회 졸업입니다. 후배님 잘하시기 바랍니다. 1727님, 전곡 살아요. 지금 전곡 한탄강 유원지 산책 중입니다. 화이팅이요. 여기 정말 좋죠. 8698님, 오, 저는 지금 전곡중 교사예요. 전곡중 정말 좋아요. 화이팅. 아, 교사분들이 항상 보내시는데 이 교사분 맞나 모르겠네. 아무튼 간에, 예, 다들 저희가 선물
밥 안 먹어.
국 잡아, 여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 안 먹어.
자, 그러면서
응?
국 안 먹어.
바로 이제 넘어갑니다.
국 안 먹어?
30년이
음.
왜 된장국 저기다 퍼놨는데?
넘어간 한국 SB식품에서 쇼핑몰 상품권과 함께합니다.
된장국 안 먹어.
힐링타임, 청취자 여러분의 파랑의 노래,
뭐, 김치국 줘?
안 먹어.
헤비메탈을 좋아하는 8살 파랑이가 불러주는 노래를 듣고 노래 제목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안 먹어? 그럼 밥이나 먹어.
정답자 10분 추첨해서 쇼핑몰 상품권
안 먹으려면.
안 먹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짧은 건 50원, 긴 건 100원이 드는 문자 샵 8910 무료인 콩으로 보내주시면 돼요. 자, 노래 잘 들어보세요. 파랑아.
요즘 따라 네 거인데 네 거 아닌 네 거 같은 너. 네 거인데 네 거 아닌 네 거 같은 나. 이게 사실 사랑인지 건지 사실이야.
음.
못돼 또 가지 그지 마.
조금 된 노래긴 한데 그래도 귀에 익숙한 이 노래. 뭐 아시겠죠, 여러분? 이 노래 제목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짧은 건 50원, 긴 건 100원, 문자 샵
고추 맛있어?
음.
8910이에요. 자, 파랑이한테 한 번 더
맛있어. 들어야 되는데 금방 마실 수가 있네, 이게.
국 진짜 안 먹어?
들어보고 정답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랑아.
음.
요즘 따라 네 거인데 네 거 아닌 네 거 같은 너.
맛있어. 맛있으니까 맛있다고 하지. 맛있지?
네 거인데 네 거 아닌
그냥 그래.
<laughs> 왜?
네 거 같은 나.
누구 거냐, 이거는.
이게 사실 사랑인 건지
더 익어야 돼?
원하네.
음.
사실이야.
만만히 있구만.
못돼 또 가지 그지 마.
저녁 때는 그럼, 여보?
어.
음.
요즘도 요거 하고 계신 분들 많을 거예요. 그죠? 예. 자, 이거 정답 제목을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녁 때 넣어줄게.
자, 저희는 음악 듣고 오겠습니다. 음악은 바로 키썸의 맥주 두 잔.
어, 사과 가져? 여보. 응?
음.
밥을 이렇게 많이 남겼어.
지금 먹고 있잖아. 아직 안 먹었어.
국은 다 먹었는데.
응. 국은 조금밖에 없는 거라.
된장 퍼놓고, 된장 퍼놓은 거 먹어.
먹어치느라고. 어?
된장 퍼놓은 거 먹으라고.
된장 팔아 먹은 게 뭐야?
된장 퍼놓은 거 먹어.
아, 데워야지. 안 먹어도 돼. 자, 부추 간은 맞지?
음, 안 맞아.
응.
키썸의 맥주 두 잔 듣고 왔습니다. 자, 이제 파랑이네요. 오늘 정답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답 뭐죠?
밥하느라고 했었네.
아니, 지금은 손이 많다 그래 줄였어. <laughs> 반으로 줄였어.
<laughs> 그래?
별로 없지, 이제.
음,
너무 없나?
잘했어. 많으면 많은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맛있어.
간 맞아, 이거.
그러니까 맛있어. 맛있는데 뭐 별맛 없다며.
내 똑똑하게 그리마.
맛있어.
예, 썸.
맛있어.
3734님, 저요. 정답은 썸입니다. 파랑아, 정답 맞지? 였습니다. 맞았어요. 썸이죠. 한서연 씨, 썸. 소유 정기호의 100만 년 전에 썸을 탔어요.
알맞게 익은 것 같은데.
유유유, 외로워요.
음.
하셨습니다.
더 익어야 된다며, 참.
썸의 계절, 봄이 다가오고 있어요. 예, 봄 썸 좀 타시기 바랍니다.
새콤해야 맛있지.
러브 불러봄.
음.
자, 그러면서 저희는 정답 선물
저녁 때 너무 맞아.
음.
받으실 분들 명단 홈페이지 선곡표 게시판에 올려놓겠습니다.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김치만 익혀야지 안 익히면 맛없지.
파랑아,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음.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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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가 아침에 나올 때 다시 나를 봐주지 않을까 생각해. 다시 또
속 아프면 브로콜리를 먹어요, 뭐.
먹었어.
브로콜리 많이 먹으면 속이 안 아파.
줄 수 있니 please play play radio and play play on it play play 조우종의 FM 대행진 play play radio and play play on it play 조우종의 FM 대행진.
골고루 하나씩 다 먹었다.
아윤선의 손석희입니다.
무생채만 빼고.
요즘에 온라인으로 중고 물건을 사고 파는 거래가 많아지면서 사기도 늘고 있다지요.
나온다.
최근에 한 중고거래 사기범이 징역 15년 판결을 받았지만 새로운 사기 수법은 계속해서
음.
음.
늘어나고 있다는데요.
이야, 이 딱 봐도 사기네. 그걸 어째 모르니? 응? 이놈들아, 나 하얼빈에서 온 장태입니다.
사기를 치려고 작정을 하고 덤비는데 그 안 속을 수가 없지요.
사기 당하지 않는 법, 나 한번 보여드리겠니? 응? 판매글이 올라오면 연락처부터 확인해야 되지 않겠니?
요즘은 익명으로 오픈 채팅방을 이용하지요.
어, 그래. 그럼 메시지로 어디 사는지 확인해라. 자, 봐라. 장민수님, 사는 지역 어디요? 장태님, 그쪽은 어디 사십니까? 이런 거 조심해라. 너 절대 물러서면 아니 되지 않냐? 응? 더 적극적으로. 난 시간이 많아 서울 전 지역 어디든 갈 수 있지 않겠니? 응? 서울? 내 서울 아닙니다. 여기 강원도입니다. 강원도? 이야, 잘됐다. 나 마침 강원도에 갈 일이 있는데 직거래 가능하지 않겠니? 코로나로 직거래하지 말라니까 자꾸 직거래 한다 합니까? 택배 아니면 아니 합니다.
음. 택배 붙여준다라고서는 빈 깜짝 보내주는 거구나.
전 다른 사람도 산다는데 이상하게 팔까? 합니다. 태그머튼 후회하지 말고 일단 결제 링크 보내드릴까요?
배불러.
저런 양반.
예, 예.
지금 이거 영화 어떠니?
너무
너무 뭐
범죄도시 보는 것 같아요.
이래 잘하지?
예, 잘하시네.
엄청 싸게 나왔는데 이건 놓치면 안 되지 않겠니?
예.
응?
아,
결제하고 구매도 믿지 아니하잖니.
안 되지요. 사기 판매는 일단 가격이 저렴하지요. 그리고 사기를 안 당하려면 돈부터 보내지 말아야 되고요. 또 이렇게 직거래를 피한다면 의심해봐야 하지요. 최근에 중고거래 플랫폼에서 태블릿 PC를 구매한 A씨, 제품을 받고 깜짝 놀랐다지요. 전원 버튼을 켜서 부팅이 되는 것까지 확인을 하고 판매자에게 돈을 지불했는데 알고 보니 부팅만 무제한 반복되는 그런 벽돌 태블릿이었다지요.
<laughs>
판매자 지역이 어디니?
<laughs>
어디니? 나 찾아간다 내가. 응? 찾아갈 줄 알았지?
많이 속아야죠.
찾아가진 않겠어요.